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오월 이십육일 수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 하락했습니다. 다우지수 마이너스 영 점 이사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마이너스 영 점 이일 퍼센트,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네, 이날 뉴욕 증시는 주요 경제지표에 대한 실망감이 커지면서 삼 대 지수 모두 하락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과 기술주의 흐름이 관계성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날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 가격이 하락한 점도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날 발표된 경제지표를 보면 먼저 삼월 주택가격지수가 전년 대비 십삼 점 이 퍼센트 증가하면서 이천오 년 이후 십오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집값이 치솟고 있다고 하죠. 이미 지난달에도 십이 퍼센트나 오르면서 거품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의 모기지 금리가 낮은 수준을 유지하면서 주택 수요가 크게 증가했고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 주택 공급이 수요에 못 미치면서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점인 거죠. 또한 미국의 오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예상치를 밑돌았다는 소식에 주가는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컨퍼런스 보드가 집계한 오월 소비자 신뢰지수는 백십칠 점 이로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전문가들의 예상치인 백십팔 점 칠을 밑돌았습니다. 이달 수치는 전달과 비슷한 수준이었지만 전달 예비치가 팬데믹 이후 가장 높았던 만큼 기대에 못 미치는 수치는 투자자들에게 실망감을 더했습니다. 미 상무부가 발표한 사월 신규 주택 판매는 전월 대비 오 점 구 퍼센트 감소한 계절 조정 연율 팔십육만 삼천 채를 기록했는데 이는 월스트리트 저널 예상치 구십오만 구천 채를 하회하는 수치였습니다. 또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 가격이 다시 하락세를 보이면서 투자 심리를 위축시킨 점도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했는데요. 전일 사만 달러 부근까지 회복세를 나타냈던 비트코인은 이날 삼만 칠천 달러대까지 다시금 밀려났고 뭐 이더리움, 도지코인 등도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페드 당국자들은 물가 상승률이 높아도 단기적 성격일 것으로 보고 한동안 완화적인 기조를 유지하겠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리처드 클라리다 페드 부의장은 야후 파이낸스와의 인터뷰에서 앞으로 회의에서 자산 매입 프로그램 축소를 논의할 시기가 올 것이라면서도 지표 흐름에 달렸다라고 언급했죠. 이어서 인플레이션이 대체로 일시적일 것이다 라고 하면서 만약 지속적인 인플레이션이 현실화되더라도 페드는 이를 해결할 수단을 갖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찰스 에번스 시카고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인플레이션이 걷잡을 수 없이 치솟을 것이라, 치, 치솟을 것이다 라는 우려는 잘못된 것이다 라고 하면서 당장 완화적인 통화정책을 철회할 필요가 없다라고 밝혔죠.
음, 이날 국제유가는, 어, 이란의 핵협상을 주시하면서 소폭 올랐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칠월 인도분 가격은 전거래일보다 영 점 영이 달러 플러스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한 육십육 점 공칠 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그리고 금가격, 금가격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계속된 가운데 이 달러화 약세 등으로 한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한 천팔백구십팔 달러에 마감했는데요. 팩트셋 자료에 따르면 유월물 금가격은 장중 한때 천팔백구십구 점 사공 달러를 기록하는 등 지난 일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었죠. 심리적 저항선인 천구백 달러 선에 바짝 다가선 모습입니다. 음, 업종별로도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네. 음, 업종별로는요, 좀 이렇게 조정을 받고, 받은 종목도 있고, 이렇게 대체적으로 괜찮았던 종목들도 있는데요. 일단, 기술주부터 보면요. 기술주 같은 경우도 네, 엇갈렸죠. 어떤 거는 또 상승을 했고, 어떤 거는 또 하락을 하면서 등락이 엇갈렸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요즘 좀 비트코인의 그 영향을 좀 많이 받는 종목 중 하나이기 때문에 테슬라 마이너스 영 점 이구, 그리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마이너스 영 점 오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또 비트코인 보유하고 있는 이 종목들, 어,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나머지는 아, 반대로 코인베이스. 네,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요, 이 제이피모건의 비중 확대 투자 의견 덕에 계속 큰 폭으로 또 상승을 하고 있죠. 지금 오늘 칠 점 오구 퍼센트나 상승을 했는데요. 전날 골드만삭스가 또 목표가 삼백육 달러로 매수를 추천한 데 이어서 제이피모건이 이날은 투자 의견의 비중 확대하면서 목표가 삼백칠십일 달러를 제시한 영향입니다. 음, 네, 이렇게 됐고 또 쭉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네, 조정받은 종목들도 보이고 은행들이, 은행주들이 좀 이제 금리 하락 때문에 하락하는 모습이 좀 나타났죠. 그리고 엑슨모빌이나 쉐브론, 마라톤오일 등 에너지 관련주들도 약세를 좀 보였고요. 네, 그래도 소비재나 음식료 이쪽은 좀 비교적 탄탄한 모습 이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네, 그 유나이티드 컨티넨탈 홀딩스 같은 경우는요, 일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오월 역대 티켓 판매 수익이 이천십구 년 수준을 넘어섰다라는 소식 때문에, 어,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좀 이렇게 여행 카지노 이쪽은 어떻게 됐나?
여기는 조금 조정을 받지만 아직 흐름은 뭐 크게 문제는 없는데 여기 종목엔 안 나와 있지만 뭐 카지노, 에, 그 크루즈 쪽도 계속 조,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 뭐 우리나라는 크루즈 관련주가 없지만 이제 여행 관련주로 보면 좋겠죠. 네, 이렇게 좀 미국장도 조정받는 장이 있었, 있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장이 또 어떻게 될지 오늘 어, 여러분들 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어제 우선 외국인 기관 양 수급이 들어왔는데 오늘도 그 수급이 이어질지 아니면 바로 또 오늘 그 수급을 다 뱉어낼지 흐름을 좀 주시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서도 분명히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붙는 종목들이 있을 거니 우리 그걸 좀 주시하면서 흐름이 어떻게 이어가는지 같이 또 지켜보도록 해요. 오늘도 장중 라이브 열두 시에 찾아뵐게요. 열두 시에 만나서 시황 체크하고 종목도 한 번씩 체크해 보도록 해요. 자, 그럼 오늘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